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부천으로 입단하게 된 이시헌 선수입니다. 어, 이천십구 년에는 육 개월 동안 짧게 부천에 왔었는데 올해는 다시 부천으로 완전 이적을 하게 돼서, 어, 더욱더 영광으로 생각하고 작년에는 큰 활약을 못했다고 생각하는데 올해는 더 열심히 잘 준비해서 부천에 더 큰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내년 시즌 더 열심히 잘 준비해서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장에서 만나요.
안녕하세요. 이번에 부천에프씨로 이적 오게 된 윤지혁입니다. 일단은 부천에프씨에 다시 오게 돼서 기쁘고 팀의 목표에 맞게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 시즌 목표는 일단 제가 기회를 받아서 경기장에서 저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저의 목표이자 바람입니다. 어, 일단 코로나로 인해서 팬분들이 경기장에 오실 수도 있고 못 오실 수도 있지만 항상 저희는 열심히 노력해서 팬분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팀이 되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.